역수를 이용한 나눗셈 알아볼게요. 자, 여러분 역수를 이용한 나눗셈은 언제 배웠어? 우리 초등학교 때 이미 배웠어요. 그래서 어렵지가 않습니다. 근데 이 개념을 잘 모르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자, 사의 역수는 뭐죠? 그럼 금방 대답해. 사분의 일이요. 그런데 선생님 하나 더 질문합니다. 그럼 사분의 일의 역수는 뭐야? 그러면 친구들 표정이 어리둥절해. 선생님, 사분의 일에다가 다시 분의 일을 할 수도 있어요? 역수는 분의 일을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아니에요, 여러분. 역수의 뜻을 제대로 한번 알아봅시다. 역수는 두 수의 곱이 일이 될 때, 즉 어떤 수가 있고 어떤 수가 있는데 곱하면 일을 만드는 관계를 서로 얘가 얘의 역수고 얘가 얘의 역수 이렇게 얘기해요. 아, 그렇구나. 두 수를 곱해서 이를 만들 수 있어야 되는구나. 그러면 사분의 일의 역수가 이제 뭐예요? 사분의 일에다가 어떤 수를 곱했을 때 뭐를 만들어야 되니까? 일을 만들어야 되니까 뭐가 돼? 사가 되지. 그래서 사의 역수는 사분의 일이고요. 사분의 일의 역수는 사예요. 왜냐? 둘이 곱하면 뭐가 되니까? 일이 되니까. 그래서 여러분, 얘는 얘의 역수고 얘는 얘의 역수야. 어쨌든 역수는 두 개 곱해서 일을 만들 수 있는 수를 만들, 아, 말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거 하지 마세요. 사분의 일의 역수는 뭘까요? 했는데 음, 사분의 일의 역수에 분의 일을 어떻게 하지? 이거 선생님 모르겠어요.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요. 곱해서 일이 되는 수를 찾는 거야. 그래서 여기에 설명을 굉장히 잘 해놨네요. 삼분의 이의 역수는 뭐예요? 그렇지. 곱해서 일이 되려면 누구를 곱해주면 돼? 이분의 삼을 곱해주면 서로 약분이 되고 일을 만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삼분의 이와 이분의 삼은 서로 역수관계가 되겠네요. 자, 우리는 뭐를 배웠으니까? 양의 유리수, 음의 유리수 배웠잖아요. 그래서 그럼 양수, 음수는 어떻게 계산해? 얘는 일을 만들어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플러스 일이죠? 그럼 여기에 마이너스 오분의 이의 역수를 구하라 그랬으면 여기도 누가 하나 더 있어야 돼? 마이너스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이의 역수는 마이너스 이분의 오입니다. 그러면 마이너스와 마이너스는 같은 부호기 때문에 뭐가 되고? 플러스가 되고 오분의 이와 이분의 오는 서로 약분돼서 이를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아까 이거는 선생님이 얘기했죠? 사는 일분의 사고 사분의 일이니까 서로 역수의 관계. 자, 이렇게 자연수의 역수가 분수가 됐을 때 이 분수의 역수가 뭔지 물을 때도 여러분이 이제는 잘 이해해서 대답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대분수가 있으면 뭘로 고치죠? 그렇지. 가분수로 고쳐서 그래서 역수를 찾으면 됩니다. 소수가 있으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지. 분수로 고쳐서 그래서 역수를 찾으면 됩니다. 자, 여러분 잊지 마세요. 역수는 곱해서 뭐를 만드는 수? 일을 만드는 수예요. 분의 일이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영이 들어가면 영이 들어가면 곱해서 일을 만들 수 있어요? 아니야. 영에는 어떤 수를 곱해도 일을 만들 수가 없어요. 그러면 영의 역수는 있어 없어? 없어요. 요거 하나는 기억해 놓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나눗셈을 어떻게 한다는 거야? 역수를 가지고? 기억하죠? 우리. 자, 나눗셈을 뭘로 바꾸기로 했어? 곱셈으로 바꾸기로 했잖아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수를 어떻게? 뒤집어 역수로 만들어야 되죠. 그래서 아래 위를 뒤집어 말 그대로 역수예요. 거꾸로 있는 수인 거야. 서로 서로 수를 거꾸로 뒤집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플러스 오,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꿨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분의 오를 거꾸로 뒤집어서 마이너스 오분의 이라고 썼습니다. 그러면 이건 어, 이제 어떻게 됐어? 정수와 유리수의 곱셈식으로 바뀌었죠. 어떻게 풀더라? 어, 일단 먼저 부호를 체크해. 부호가 두, 두 개가 서로 다르네? 마이너스가 홀수야. 하나밖에 없어. 그러면 부호를 마이너스로 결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절대값 오와 여기 절대값 오분의 일을 곱한 다음에 약분할 수 있는 건 약분을 해주면 그러면 답을 마이너스 이 이렇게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이거 한 번 더 해볼게요. 마이너스 오분의 사가 있는데 거기에 나누래. 얼마를? 마이너스 사를 나누래요. 자, 나눗셈이 있을 때 얘를 곱셈으로 바꿨습니다. 그럼 멀쩡한 나눗셈을 곱셈으로 바꿨으니까 뭐라고? 야, 너 뒤집어. 역수로 빨리 바꿔. 그래서 얘가 역수로 바꾸기로 했어. 사. 얘는 여기 밑에 일분의가 있는 거 여러분 기억해야 되죠? 그러니까 사를 뒤집었더니 어떻게 됐어? 마이너스 사분의 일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엔 어떻게? 부호를 결정하려고 봤더니 똑같은 부호 두 개를 곱한대요. 그럼 이 친구는 플러스가 되겠죠? 그 다음에 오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일이니까 약분을 해서 답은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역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나눗셈을 뭘로 바꿔서? 곱셈으로 바꿔서 계산을 할 수 있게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이게 덧셈 뺄셈에도 생각했었잖아. 그럼 나눗셈이 있을 때 얘를 갑자기 뭘로 바꿨으니까? 곱셈으로 바꿨으니까 우린 뭘 쓸 수 있어요? 곱셈의 교환 법칙과 곱셈의 결합 법칙을 사용할 수가 있거든. 자, 이것까지 생각을 한번 해보고 우리가 역수를 이용한 나눗셈 알아보았습니다.